안녕하세요. 백 세까지 팔팔하게 동의백세보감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요즘 아침에 눈을 뜨면 아, 개운하다 소리가 절로 나오시나요? 아니면 아이고 죽겠다 소리가 먼저 나오시나요? 밤에 잠을 푹 잔 것 같은데도 몸이 물먹은 솜처럼 천근만근 무겁고 오후만 되면 눈이 뻑뻑해서 뜰 수가 없고 별일 아닌 일에도 자꾸만 짜증이 난다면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 체력이 떨어진 게 아닐 수 있습니다. 우리 몸속에서 가장 거대한 화학 공장이자 독소를 걸러주는 필터인 간이 살려달라고 비명을 지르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거든요. 특히 나는 술도 안 마시는데 무슨 간 걱정이야 하시는 분들 계시죠? 이게 제일 위험한 착각입니다. 요즘은 술보다 밥이나 떡, 빵 같은 탄수화물을 많이 드셔서 생기는 비알코올성 지방간 환자가 훨씬 더 많습니다. 우리가 먹고 남은 잉여 탄수화물이 간에 차곡차곡 지방으로 쌓이는 겁니다. 간에 기름이 끼기 시작하면 피가 끈적끈적해지고 염증이 생기다가 결국은 간이 돌덩어리처럼 딱딱하게 굳어버리는 간경화나 간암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더 무서운 건 뭔지 아십니까? 간은 침묵의 장기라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가 망가질 때까지는 아프다는 티를 절대 안 냅니다. 그러다 얼굴이 누렇게 뜨고 배에 물이 차서 병원에 가면 이미 손쓸 수 없는 상태일 때가 많다는 거죠. 정말 소름 끼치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기름때가 덕지덕지 낀 여러분의 간을 깨끗하게 세탁해주고 죽어가는 간세포를 다시 살려내는 초록빛 보약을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동의보감에서도 머리를 맑게 하고 술독을 풀어주며 대소변을 잘 나오게 한다고 극찬한 채소인데요. 우리가 삼겹살 먹을 때 향긋하게 같이 구워 먹기도 하는 이것, 바로 미나리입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단돈 몇천 원짜리 미나리 한 단으로 비싼 간영양제보다 더 확실하게 내 몸의 독소를 빼내는 비법을 아시게 될 겁니다. 그럼 도대체 미나리가 왜 간에 그렇게 좋다는 걸까요? 미나리는 더러운 진흙탕 물속에서도 아주 싱싱하게 잘 자랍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미나리 스스로가 물을 정화하는 능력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입니다. 하수구 같은 더러운 물도 미나리가 자라기 시작하면 맑은 물로 변한다고 하죠. 이런 강력한 정화 능력이 우리 몸속에 들어오면 어떻게 될까요? 미나리의 초록색을 내는 퍼시케린이라는 성분이 있습니다. 이름은 좀 어렵지만 쉽게 말해서 이 성분이 간에 쌓인 술독이나 기름기, 중금속 같은 온갖 독소를 밖으로 끄집어내서 소변으로 배출시켜 줍니다. 한마디로 내 몸속에 강력한 청소부 역할을 하는 거죠. 실제로 연구 결과에 따르면 미나리 추출물을 섭취하게 했더니 간에 지방이 쌓이는 게 억제되고 간세포가 파괴되는 것을 막아줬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간 수치가 높아서 걱정이신 분들에게는 이만한 채소가 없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여기서 잠깐 주목하셔야 합니다. 미나리가 좋다고 해서 그냥 막 드시면 절대 안 됩니다. 아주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미나리는 물가나 습지에서 자라기 때문에 간질충이라는 기생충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걸 잘못 드시면 오히려 간을 망치고 담관에 염증을 일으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제가 미나리의 독성은 없애고 약효는 이백 퍼센트 뽑아먹는 안전한 손질법과 최고의 섭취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싱싱한 미나리 고르는 법부터 알려드릴게요. 줄기가 너무 두꺼운 것보다는 적당히 가늘고 부드러운 게 좋습니다. 그리고 줄기 끝이 붉은 보라색을 띠는 게 향도 진하고 영양도 더 많습니다. 자, 이제 사온 미나리를 씻어야겠죠. 그냥 흐르는 물에 쓱 씻는 것으로는 부족합니다. 넓은 대야에 찬물을 가득 받아놓고 식초를 소주컵으로 한 컵 부어주세요. 여기에 미나리가 잠기도록 담가서 딱 십 분만 두시는 겁니다. 식초의 살균 성분이 미나리 줄기 사이에 숨어있는 거머리나 기생충알을 깨끗하게 없애줍니다. 십 분 뒤에 미나리를 꺼내서 흐르는 물에 두세 번 꼼꼼하게 헹궈주면 안심하고 드실 수 있습니다. 특히 노수저를 같이 담가두면 거머리가 노수저 냄새를 싫어해서 다 떨어져 나온다는 옛 어르신들의 지혜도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걸 어떻게 먹어야 간이 살아날까요? 가장 좋은 방법은 바로 아침 공복에 마시는 미나리 사과 주스입니다. 미나리만 갈아 마시면 맛이 너무 강해서 먹기 힘들지만 사과랑 같이 갈면 맛도 좋고 영양학적으로도 궁합이 찰떡입니다. 만드는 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일 인분 기준으로 미나리 한 줌 약 오십 그램 정도와 사과 반 개, 그리고 물 반 컵을 준비하세요. 여기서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생미나리를 그냥 갈아 드시는 것보다 끓는 물에 살짝 데쳐서 드시는 걸 강력 추천합니다. 아까 식초로 씻었다고 해도 혹시 모를 기생충 걱정을 백 퍼센트 없애려면 익히는 게 제일 안전하거든요. 그리고 살짝 데치면 퀘르세틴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체내에 흡수가 더 잘 됩니다. 팔팔 끓는 물에 소금 한 꼬집 넣고 손질한 미나리를 넣은 다음 딱 삼십 초만 세세요. 하나, 둘, 그리고 설은 너무 오래 삶으면 질겨지니까 삼십 초에서 일 분 이내로 살짝만 데쳐주세요. 그리고 바로 건져서 찬물에 헹궈주세요. 그래야 아삭아삭한 식감이 살아납니다. 믹서기에 데친 미나리, 껍질째 썬 사과 반 개, 물 반 컵을 넣고 곱게 갈아주세요. 자, 이렇게 만든 초록색 해독 주스 언제 마시는 게 좋을까요? 아침에 눈 뜨자마자 공복에 한 잔 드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밤새 간에 쌓인 독소를 쫙 빼주고 하루를 상쾌하게 시작할 수 있거든요. 마셔보시면 머리가 맑아지는 게 즉각적으로 느껴지실 겁니다. 나는 주스는 좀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반찬으로 드셔도 훌륭합니다. 미나리 무침을 할 때 보통 고추장이나 소금을 쓰시잖아요. 근데 간 건강을 생각하신다면 반드시 들깨가루를 넣어보세요. 들깨의 불포화 지방산이 미나리의 지용성 비타민 흡수를 도와주고 손상된 간세포막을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살짝 데친 미나리에 국간장 조금, 다진 마늘, 그리고 들깨가루를 듬뿍 넣고 조물조물 무쳐 드시면 이게 바로 고소한 밥도둑이자 간 보약입니다. 단, 주의하실 점이 하나 있습니다. 미나리는 성질이 좀 차가운 편입니다. 그래서 평소에 배가 차갑고 설사를 자주 하시는 분들은 너무 많이 드시면 배가 아플 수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생으로 드시지 말고 반드시 익혀서 드시고 따뜻한 성질인 쑥갓을 같이 드시거나 양을 조금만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하루에 한 줌 정도면 충분합니다. 자, 먹는 걸로 간을 청소했다면 이번에는 누르기만 해도 간이 살아나는 기적의 버튼 혈자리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양말을 한번 벗어보시겠습니까? 엄지발가락하고 검지발가락 사이를 보면 뼈가 만나는 움푹 파인 곳이 있습니다. 발등 쪽으로 쭉 올라오다 보면 턱 걸리는 부분인데요. 여기가 바로 태충혈입니다. 클태의 지를 충. 아주 중요한 혈자리라는 뜻이죠. 한의학에서는 이곳을 간의 원기가 모이는 곳이라고 해서 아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여기를 엄지손가락으로 꾹 눌러보세요. 으악 하고 비명이 나올 정도로 아프신 분들 계시죠? 지금 간이 안 좋은 걸 발견하신 겁니다. 여기가 아프다는 건 간에 독소가 꽉 차 있고 순환이 안 된다는 증거거든요. 하루에 오 분씩 텔레비전 보시면서 이 태충혈을 꾹꾹 눌러서 풀어주세요. 처음엔 아파도 자꾸 하다 보면 통증이 사라지는데 그때가 되면 침침했던 눈이 맑아지고 뒷목 뻐근한 게 싹 사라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스트레스 받아서 가슴이 답답할 때도 여기를 눌러주면 속이 뻥 뚫립니다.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간은 오십 퍼센트가 망가져도 칠십 퍼센트가 망가져도 묵묵히 일만 하는 바보 같은 장기입니다.
주인이 술 마시고 기름진 거 먹고 잠 안 자고 혹사시켜도 군말 없이 버티다가 도저히 못 견디겠다 싶을 때 덜썩 주저앉아 버리죠. 그때 가서 후회하면 너무 늦습니다. 오늘 당장 시장에 나가서 싱싱한 미나리 한 단 사오시는 거 어떠세요? 향긋한 미나리 향기가 여러분의 지친 간을 위로해주고 다시 뛸 수 있는 힘을 줄 겁니다. 내 간이 건강해야 피로가 풀리고 그래야 우리 인생도 활짝 피지 않겠습니까? 오늘부터 미나리로 간이 편한 세상 만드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주변에 술 좋아하시는 친구분, 늘 피곤해하는 남편분, 그리고 지방간으로 걱정하는 지인들에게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생명의 은인이 되실 수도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나이가 들면 뼈에 구멍이 숭숭 뚫려서 빙판길에 살짝 넘어지기만 해도 뼈가 뚝 부러진다는 무시무시한 병이죠. 침묵의 살인자라고 불리는 골다공증을 막아주고 구멍난 뼈를 강철처럼 단단하게 채워주는 칼슘의 제왕 이야기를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동의백세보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간 건강한 하루 되세요.